어딜 머리를 내밀어.
가만히 있어!
내밀지 말고 가만히 있어. 그냥 어? <laughs> 나이스. 쓰러졌죠? 음. 우리 팀, 아, 또 죽었니? 아이고. 저 친구가 아마 일 레벨일 거예요. 그죠? 일 레벨이면은 좀 힘들어, 처음에. 이게 적응하기가 힘들더라고요, 게임이. 저기 있죠?
좋아. 좋았어.
한 명 더 있었죠? 아, 덫 하나 날려주고 살릴 거예요. 나도 우리 팀 살려주고 싶은데.
좋아.
가자잉. 와, 녹는 거 봐. 좋아요. 나이스! <laughs> 좋습니다. 아, 이겼죠? 아, 이걸 다 잡네? 사람들이 칼 쓰는 이유가 있어. 지금 일 대 일 대 삼 같죠? 보통 그렇더라고. 어, 설마? 일 대 일끼리?
칼, 차. 아.
어이, 와우. 칼 개쎄. 묻힌 칼. <laughs> 아, 삼 대 일이겠죠? 어, 삼 대 일일 거야.
아이고. 칼.
<laughs> 아. 오, 한 명 죽였어. 와우. 어, 와, 오? 어? 와우. 와우.